알았어.
네, 근데 방송도 중요하지만 제 머리에 오늘 더 중요하게.
아, 당연하죠.
네.
아, 알았어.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내가 들이대는데.
그러니까 제 매니저랑 얘기도 하셨어야죠.
매니저랑? 매니저도 있어요?
이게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연예인들은 딱 그 큰 카메라 앞에서 막 웃기고 막 하잖아요.
아, 그거는 그냥 연습하면 본인도 계속 이 생활로 일을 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?
근데 선생님 확실히 방송 키니까 선생님 말 잘 못하시는데요?
뭐가?
선생님 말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벌써 까는 거야?
아니 그게 아니고 못생긴 나온 동영상 나 갖고 있다 이러면서 이 만담이 이게 오고 가고 해야지 뭐가 재밌는 그림이 나오는데 나 혼자만 떠드니까 그러놓고서는 좀 재밌게 좀 해봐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떻게 뭐 재밌게 혼자서 뭐 혼자 대답하고 혼자 질문 혼자 대답해 제 혼자?
재밌어 하나, 재밌어 할 줄 알았어, 내가.
오늘 은근히 재밌는데요? 아니 어차피 부담이 없잖아요.
이게,
어차피 10명 보는데 뭐. 근데 저 이 위에 여기를 좀 더 알죠? 좀 짧게 해주세요. 여기. 머리가 좀만 길면은
어,
이게 붕 뜨더라고.
어,
제가 팁 알려드렸어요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좀 아이롱 펌을 해야 돼요 원래. 저 에즈펌식으로 선생님 전문이시잖아요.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아이롱으로.
예, 어,
근데 그걸 해야 되는데 선생님 방송 유튜브 왜 10명씩 보는지 알 것 같아요.
음, 음,
아, 선생님이 방송 켜지니까 아니, 말을 아예 안 하신대요?
어, 어,
그러니까 엄청 신선한, 그러니까 요리로 치면 엄청 신선한 재료가 있어도 어떤 요리사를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잖아요, 이게.
그죠.
머리도 마찬가지고.
어떻게, 아, 또 찾아와 주셔서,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아, 어떻게 또 멀다고 안 오기만 해봐.
아, 이제 딱 이 장면이 지금 한 5초 이것만 나가는 거야, 선생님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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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오기만 해봐.
아이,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러고 이거랑, 아이, 또 멀다고 안 오기만 해봐.
어, 어? 어, 어.
이거 나가는 거예요?
안 오기만 해봐. 찾아갈 겁니다.
아, 찾아오시면 좋죠. 머리도 잘라주시고.
아, 뭐야, 케이크 재미없어졌어. 아, 이 사람 진짜.
아니, 직접 방문 미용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?
찾아와 주시면?
응? 응. 그거 자를 때, 20만 원인데 괜찮겠어요?
출장 미용.
그거 20만 원.
20만 원이요?
당연하지. 시간이 있는데.
머리, 점점 머리가 예뻐지는데요?
아, 진짜?
나 머리 본인 은근히 까다롭잖아. 그래서 내가 집중하면서 두 가지 다 해야죠. 그런 걸 음,
아, 솔직히 제가 뭐 까다로워요. 솔직히 저는 머리 자르러 오는 것보다 이야기하러 오는 건데.
아, 그래? 아이, 그래도 머리 근데 개판이면 또 싫어하잖아.
저 머리 얘기 안 하잖아요, 웬만 거의. 아니, 땜빵만 안 난대요, 저는.
아, 진짜?
응.
땜빵 진짜 만들어볼까? 유튜브를 위해서?
아, 근데 좀 멘트가, <laughs> 이거 못 써먹을 것 같아요, 대현.
어,
<laughs> 아니, 대현, 선생님 멘트가.
아,
아니, 땜빵 딱 이렇게 제가 딱 하나 건넸으면은 좀 재밌는 게 와야 되는데, 진짜 땜빵 낼까?
어, 어떻게 와야 돼? 어, 어, 야, 그러면,
이래버리니. 좀 기대 이하인데? 더 재밌는 게 나올 수 있었는데.
아니, 몇 번 하다 보면 되겠지.
실망이에요.
처음부터 어떻게. 옛날에 좋았는데, 요즘에 안 찍어서 이제 연습 삼아서 하는 거야. 응.
저 이게 좀 볼륨 좀 이게 안에 뭐 드라이로 해야 되나요, 볼륨을?
어,
지금 보니까 아니 머리가 물이 묻어서 그런지 더 내려가 있는 것 같아.
음,
스케장 같이.
볼륨 커트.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아. 안 그래? 너무 웃기려고 하면 뭐 우리가 개그맨도 아니고.
그러니까 얘기를 하지 마시고 저를 찍었으셔야지. 촬영을.
음,
그냥 이거 그냥 아 이거 아니 몰카 느낌으로 저다 해갖고 그러고 딱 끝나고 저한테 동의를 지금까지 그 촬영을 했는데 이거 올려도 되냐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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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하셨으면 제가 아 네 올리세요 이렇게. 근데 딱 이렇게 촬영 들어간다 갑자기 촬영 들어간다 하고 찍으니까
음,
좀 근데 확실히 촬영을 해주시니까
음.
머리 더 열심히 해주시네.
그지?
아니 대충 안 하시는데요?
어,
촬영 맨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? 아니, 머리 집중을 이렇게 평소에는 90% 머리 10%였잖아요 솔직히 신경 쓰는 거.
어, 어.
아니 촬영하니까 확 진짜 디자이너님 되시네. 아니 이게 잘 잘라주실 줄이야.
어, 내가 테크닉 다 보여주지.
아니 이제 머리가 다른데요 확실히 그전이랑?
어, 그래? 어,
아니 확실히 가위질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촬영하니까.
아, 그지.
아니 평소에는 무슨 면도기 같은 걸로 찍찍찍찍 그걸 좀 하시더니 오늘 가위질을 많이 하셔서 확실히 실력이 나오시네요.
어, 오늘도 해줘야지. 어.
좀 진짜 압구정 느낌 나네요 여기가. 좀 약간 자유로운 영혼 느낌.
아, 그래? 아, 어. 본인도 이런 게 좋을걸?
그러니까 자유로워 느낌이.
아, 어,
근데 여기는 엄청 허름한 그런 건물들도 막 섞여 있고
어.
뭔가 구와 신, 그 신구 조합, 그게 조화가 많이 돼 있다고.
이쪽으로 가면 또 완전히 또 신 그거야. 깔끔해.
음,
그 반대. 이게 좀 좋아.
맞아요. 사람은 이렇게 말 몇 마디 하면 딱 알긴 아는. 제가 좀 아니다 싶으면 그냥 관계를 안 본, 대신 안 볼 때도 좋게 안 봐.
아, 아, 어. 어, 그게 무슨 말이야?
다음에 볼 것 같은 것처럼 대하면서,
어, 진짜? 어, 나한테도 그러겠네?
그렇죠.
어, 알았어.
근데 대신 기분 안 나쁘죠, 서로.
아, 아,
아, 저 여행 갔어요, 선생님. 저 캐나다 갔어요, 이민 갔어요, 막 이런 식으로.
아, 아. 그럼 다음에 만약에 그러면 그런 거네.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. 다음에 안 오면?
그쵸, 그쵸.
아, 알겠습니다.
나무 좀만 잘라주세요.
네, 고객님. 우리 또 고객님 또, 어? 졸랐더니 영상 찍어주고 감사해요. 아, 고객님밖에 없습니다. 신사동 시작.
아유,
시작인데 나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니까,
아유, 마지막 선물이에요, 이거.
파먹을 뻔했잖아. 웃겨갖고. 씨.
빅뱅 마지막 선물.
감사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찍고 그냥 안 올라가는구나. 마지막 선물이구나.
와, 아니, 너무 멀던데, 진짜.
아, 얼마나 멀어?
아,
1시간 안 걸리잖아.
다음에 그냥 킥보드 타고 와야 되나? 아우, 지하철 타고 오니까 한 번 갈아탔는데.
어, 어. 그러니까 먼 거리는 아니에요. 근데 지하철은 이게 갈아타고 해야 되니까.
그러니까, 아우. 근데 저희는 뭐 어차피 그 관계가 미용 그러니까 그 고객 그 관계 아니잖아요. 선생님, 비즈니스 관계 아니잖아요, 저희는.
아, 그건 아니지.
그렇죠. 가끔 제가, 에? 놀라도 되잖아요.
응, 그지.
머리는 안 잘라도.
어, 당연하지. 그 관계는 아닌 것 같은데? 비즈니스 관계? 그냥 동생 같아.
그런 관계 아니잖아요. 그렇죠. 편안하잖아요.
어, 어,
근데 제가 만약에 머리 자르 안 와도 안 서운해 하실 거잖아요.
어, 당연하지.
그렇죠.
어.
뭐 내가 왔나? 선생님 같지? 아니, 너무 멀어.
아니, 어디 가려고?
아니, 어차피 중에 죄송합니다만 못 드실 것 같은데요.
어, 어, 어디 가려고? 어, 어. 예?
아니, 솔직히 너무, 아니, 방송 키시니까 말을 너무 못하세요.
아, 그래?
응, 못하세요, 너무.
아, 그 전에 잘했어?
아, 그 진짜 그 전에 훨씬 재밌어요.
어, 아, 그래?
아, 오히려 제가 몰래 제 핸드폰으로 선생님 촬영, 그러니까 한 거 모르게끔 딱 찍어야 될 것 같아요, 제가.
응. 아, 진짜?
아, 그게 더 오히려, 그리고 편집은 선생님이 하시고.
아, 이러면 내가 막, 아, 너무, 너무 경직돼 있구나, 지금. 아, 머리에 집중하느라고?
그쵸.
어,
아니, 나보다 더 머리 집중하시는 것 같은데.
어, 당연하지. 아, 머리 나 되게 집중 원래 많이 해요. 어, 우리 본질은 미용사니까 머리는 잘해야 돼.
그쵸.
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
<laughs> 난 너무, 너무 좋은데?
아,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, 선생님?
뭔데?
머리 실력은 갑자기 자기가 잘하고 싶다고 그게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.
응, 응,
원래 기본 실력이, 그러니까 선생님은 원래 잘하시는 분이라 뭐 지금 뭐 잘한다고 막 더 한다 해도 어차피 똑같이 잘하게 나와요.
어, 어, 응,
자, 이 멘트 딱 쓰세요. 네, 좋은 멘트예요.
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방송 키니까 되게 사람이 이게 골라서 하네, 말을. 너무 좋다, 이거.
그쵸.
켜야겠다. 아.